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잠은 편안히 주무셨나요? 오늘은 일어나기 전 5분의 이영상으로 혈당을 올리는 음식 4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혈당 관리는 당뇨병뿐만 아니라 일상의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조심해야 할 혈당 스파이크를 날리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도 정확하고 다양한 정보는 최신 연구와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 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혈당을 올리는 음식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작은 댓글이지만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큰 건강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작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침 6시마다 찾아오는 1교시 건강시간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혈당을 올리는 음식 첫 번째, 바로 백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식단에 자주 등장하는 백미는 그 맛과 편리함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백미는 높은 혈당 지수를 자랑하여 섭취 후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릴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백미의 과다 섭취는 혈당 관리에 있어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백미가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섭취량 조절에 더욱 주의를 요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혈당 관리를 위해 백미 섭취 시에는 반드시 적절한 양을 유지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당을 올리는 음식 두 번째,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우리 식탁에 자주 올라오는 인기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감자는 높은 혈당 지수값을 가지고 있어 섭취하면 신체의 혈당 수치를 신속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감자가 포함하고 있는 탄수화물의 종류와 양에 기인합니다. 감자에 함유된 탄수화물은 소화 과정에서 글루코스로 빠르게 분해되어 혈당 수치의 상승을 초래합니다. 이는 혈당 조절이 필요한 순간에 감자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음을 의미하지만 당뇨병 환자와 같이 혈당을 세심하게 관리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주의를 요합니다. 따라서 감자를 섭취할 때는 혈당 지수뿐만 아니라 감자 내 탄수화물의 양과 그 영향을 고려하여 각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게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은 감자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을 올리는 음식 세 번째, 바로 과일 주스입니다. 특히 시중에서 판매되는 가공 과일 주스 중 많은 제품들이 첨가된 설탕을 포함하고 있어 이를 섭취할 경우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중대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저널에 실린 한 연구에서는 이와 같은 가공 과일 주스의 섭취가 혈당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제품들은 혈당 수치를 불필요하게 높여 당뇨병 관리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 주스를 선택하실 때는 첨가된 설탕이 없는 자연 그대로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과일 주스는 혈당 상승의 위험을 줄이면서도 과일의 자연적인 단맛과 영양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사실들을 꼭 기억하시고 식품 선택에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혈당을 올리는 음식 네 번째, 바로 빵입니다. 빵과 같은 정제된 밀가루 제품들은 혈당 지수가 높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소비된 직후 혈중 글루코스 수치를 신속하게 올릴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저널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들 제품이 혈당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크며 그 이유는 이들 식품이 매우 빠르게 소화되고 글루코스로 변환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혈중 글루코스 수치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며 이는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의가 요구됩니다. 정제된 밀가루는 섬유질이 대부분 제거되어 있어 글루코스가 체내에 빠르게 흡수됩니다. 따라서 혈당 관리를 위해 이러한 식품의 섭취를 제한하고 대신 전체 곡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전체 곡물 제품은 혈당을 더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도와주며 건강한 식습관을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조회수 10만이 넘는다면 남겨주신 건강에 대한 소중한 댓글 중 좋아요 수가 1위를 하신 시청자분에게는 혈당을 낮추는 음식인 시금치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작은 댓글이지만 누구에게는 정말 소중한 정보가 되었기에 저희가 대신 감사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 좋은 정보 댓글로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1교시 건강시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